시즌 육 언어유희 그 사랑은 나를 많이 닮았어요로 들어가 볼게요. 사랑했던 사람이 어떤 모습이었는지, 그 안에 나다운 순간들이 있었는지를 보는 시간을 좀 마련해보고 싶었어요. 왜냐면 우리가 사랑할 때는 내 모습을 안 봐요.
음.
사랑이 지나고 나서 보게 될 때가 많으니까.
음. 맞아요.
그러면 유진님은 사랑을 떠올릴 때 가장 생각나는 나의 모습 어떤 게 있어요?
저는 사랑을 하면 되게 유치해지는 것 같아요.
음.
진짜 말도 안 되는 장난도 너무 웃기고 웃음이 좀 많아지고 어, 어리광도 좀 부리고 좀 아이 같아지는 순수한 때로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요.
그게 어떻게 보면 내 마음속에 있었던 어떤 하나의 감정과 모습이었는데 친구들한테는 잘 안 보여줄 때가 있잖아요.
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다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었을 때는 그 마음이 활짝 열려서 보여주기도 하고 쑥스럽지 않은 거잖아요.
응, 맞아요. 네. 그쵸, 그쵸.
그럼 혹시 남자친구가 했었던 말 중에서 너의 이런 모습이 좋았어.
음,
혹시 기억 남는 거 있어요?
저는 순수하다?
<laughs>
뭔가 좀 아이 같고 해맑다? 이런 말을 좀 듣는데 연애할 때는
그 모습이 그러니까 나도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었고 남자친구도 그걸 잘 캐치했던 거군요.
네, 맞아요.
이게 서로 다르면 <laughs> 이상하잖아요.
그쵸?
예를 들면 남자친구가 어?
음,
너무 어린애 같았어. 애 같았어. 이러는 것보다는 순수했었다라는 말은 유진님 마음속에 딱 기억에 남잖아요.
다해. 네,
그게 진짜 그 아와 어의 다른 <laughs> 어,
네, 위험하죠.
잘 말을 해야 돼요. 남자분들도. <laughs>
맞아요.
그러면 연애하면서 닮으면 좋은 점 아니면 이건 꼭 닮길 바라는 것 뭐 이런 게 있을까요? 연애를 조금 진행하고 나서 이런 마음이 들 때 있잖아요.
어, 그 데이트 취향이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, 막 누구는 집에서 편하게 놀고 싶어 하고, 또 누구는 예쁘게 꾸미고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 하고, 이게 다르면은 두 사람 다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데이트 취향?
음.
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우리가 데이트를 할 때 밥을 먹거나 카페를 가거나 아니면 뭐 산책이라든지 영화를 보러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.
네.
아니면 이 사이에 뭐 쇼핑이라든지 있을 거고.
음, 음, 음,
근데 생각해보니까 데이트 성향이 잘 맞아야 되는 게 한 번 데이트하는 게 아니라 이제 사귀게 되면 일 년 모든 계절을 같이 보내야 되잖아요.
음. 음. 그쵸, 그쵸.
근데 어떤 사람은 겨울이 됐는데 안 나가고 싶은데 막 나가자 그러고 추운데 막 돌아다니면 힘들잖아요.
응. 어, 힘들죠, 힘들죠.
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봤었을 때는 데이트 성향이 맞으면 덜 싸우게 된다.
그쵸, 맞아요.
이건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.
네.
저는 닮았으면 하는 점 딱 하나 정한다면 대화의 결인데 카톡 대화예요.
음. 어.
저는 원래 카톡 세대는 아닌데 통화를 하는 걸 좋아하지만 이제 일이 바빠지고 뭔가 대화를 할 때 카톡으로 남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이모티콘을 뭐 아기자기하게 쓰는 이런 것들 애교가 있는 게 아니라 대화가 잘 맞으면 십 분, 이십 분 그냥 카톡 짧게 해도 하루 중에 많이 하지 않아도 잠자기 전에 어, 오늘 무슨 대화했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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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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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음, 음, 음. 음.
막 이렇게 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번 만나도 대화를 많이 한 느낌 이렇게 있었거든요.
음. 네.
제가 연애하면서 그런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진짜 행운이다.
음. 어, 그쵸.
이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이십 대 때는 뭔가 보는 모습들이 좀 다양하잖아요. 뭐 외적인 걸 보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나의 취향, 아니면 뭐 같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걸 보잖아요.
네. 음. 음, 음, 음.
근데 제일 중요한 건 대화 같아요. 대화.
네.
이 대화를 얼마나 재밌게 아니면 나도 잘 들어줄 수 있을지.
맞아요. 사실 연애한다고 동거하지 않는 이상 주로 카톡으로 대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카톡 말투가 서로한테 잘 맞고 그 결이 중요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제가 딱 그냥 기억에 남는 게 있어요.
네.
썸을 탔었던 여자애인데 그 여자애는 항상 마침표를 찍었어.
네. 네. 어,
원래 우리가 마침표를 잘 안 찍거든요.
잘 안 쓰죠.
SNS 대화에서는.
네.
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
응.
왜 너는 에스엔에스인데 그걸 항상 찍냐고.
응, 응, 응.
근데 걔가 그런 걸 좀 이런 문법이나 그런 걸 좀 중요시하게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
아,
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뭔가 그게 보여요. 이 사람이 맞춤법이 틀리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좀 문법이 이상하게 말을 했는지까지.
네. 응, 응, 응.
왜냐면 워낙 많은 시간을 우리가 연인이랑 카톡을 보내잖아요. 만나는 게 아닐 때는.
네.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말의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봤었던 거고 어떤 분들은 이걸 좀 중요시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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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네.
예를 들면 여자친구가 유진님한테 카톡을 보냈는데 막 맞춤법이 다 틀리고 <laughs> 전혀 못 알아듣는 말을 막 인터넷 용어로 막 쓰면 어떨 것 같아요?
네. 그게 여러 번 쌓이면은 헤어짐의 이유까지 될 수 있다.
그럴 수 있죠.
네.
그래서 우리가 한번 얘기했었던 거고, 다음 질문은 연인의 좋아하는 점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청각, 후각, 뭐 시각 이런 걸 얘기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.
네. 어, 저는 소리에 되게 예민한 편이어서 그 상대방의 목소리나 그런 거를 좀 잘 보는 편인데 너무 말이 빠르고 세고 두서없고 이런 것보다는 좀 나긋나긋하고 친절한 상냥한 목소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
음. 음. 그럼 그런 분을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?
그쵸, 그쵸.
어땠어요? 만나고 나니까. 그러니까 좋아해서 만났는데 또 다른 면모가 있었는지 아니면 더 좋아하게 됐는지.
어, 예를 들면 화가 나도 제가 좋아하는 그런 분들은 상냥하게 얘기를 해줘요.
그러니까 갈등 상황이 생겨도 원래 어떤 사람은 막 소리를 지르거나 서로의 뭔가 아픈 부분을 찌르는데
음, 그쵸, 그쵸. 아, 안 돼요.
차분한 성격이거나 아니면 그런 목소리를 가지신 분들은 우리가 한번 대화해보자 이런 식으로 하나 보네요.
네. 네. 네, 막 화가 났을 때도 막 급하게 쏘아붙이기보다 상냥하고 차분하게 말해줬을 때 더 호감이 생겼다.
음.
네.
저는 이 시각, 후각, 청각이 아니라 손을 좋아했어요.
손이요?
네.
어, 중요해요.
왜냐면 우리가 연애할 때만 손을 잡거든요.
응.
어, 친구들이랑 손 안 잡고 부모님이랑 또 <laughs> 손 안 잡잖아요.
그쵸. 맞네.
그러니까 손을 잡는 기억은 제가 오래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거는 연애할 때만 이렇게 다정하게 손을 잡잖아요.
맞아요. 음, 맞아요. 그쵸, 그쵸.
그래서 뭐 이렇게 손이 예쁘다 이런 게 아니라 손을 잡아보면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내가 좋아하는 손. 왜냐면 제가 좀 손이 작거든요.
아,
그래서 뭐 컴플렉스까지는 아닌데 어릴 때 보면 선생님들이나 뭐 의사분들이 항상 제 손을 제가 뭘 진료 받으러 가면 어, 너 왜 이렇게 손이 작아?
어, 네. 응, 응.
그러니까 뭐 피아노를 배우러 갔었을 때도 <laughs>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
오, <gasps> 진짜요? 네.
그래서 오히려 뭐랄까 좋아했었던 점이 손이었던 것 같아요.
음,
제가 첫 연애를 시작하고 선물을 사줬던 게 핸드크림.
네. 핸드크림.
그게 아직까지 기억이 나요. 요즘에는 사준 적이 없는데 <laughs> 그때 내가 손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 선물부터 줬었던 게 아닐까.
<laughs> 네. 음, 음.
유진님은 혹시 첫 연애 때 준 선물 중에 기억 남는 거 있을까요?
음, 저보다 오빠였는데 항상 많이 받았었어요.
음.
그래서 돈을 많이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비싼 나이키 운동화를 하나 사줬는데 일부러 오래오래 기억되라고 은색깔, 실버, 네.
음. 아, 오히려
눈에 확 띄는 걸로.
예쁜 운동화를 사준 거군요.
네. 그리고 나중에도 헤어져도 <laughs> 저 기억나라고 신기한 운동화를 하나 사줬습니다.
<laughs> 근데 원래 신발을 사주는 거는 이런 미신이 있거든요.
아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뭐 떠난다는 말.
네.
그럼 이거 뭐 신뢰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 신발을 주고 나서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고 나서 헤어짐을 겪은 걸까요? 아니면 그거는 계기가 아닐까?
근데 그 당시 그 미신을 모르고 사줬었는데 제가 모르고 사줬어서 그런 걸지 모르겠지만 한참 더 잘 오래 네, 만나고 나중에 헤어졌습니다.
음. 아, 만났군요. <laughs> 미신은 미신일 뿐이다.
네, 미신일 뿐이다.
<laughs> 그럼 좋아하면 생기는 나만의 모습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내가 좋아할 때만 막 더 꾸민다거나 아니면 뭔가 이 남자친구한테 보여주고 싶은 것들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 이제 좋아하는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옷도 좀 사게 되고 미용실 가서 방치해놓던 머리도 좀 다듬고 네일 아트도 하고 이렇게 저를 더 꾸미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조금 더 예쁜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으니까 원래는 그냥 편안하게 뒀던 것들을 한 번 더 세심하게 보는, 보게 되는.
그쵸, 그쵸. 네. 맞아요, 맞아요.
혹시 그럼 남자친구가 나의 이렇게 예쁜 모습 중에서 칭찬해 준 게 있을 거 아니에요? 뭐 옷이 예쁘다라든지 아니면 머릿결이라든지 팔찌라든지 액세서리를 착장했을 때 해준 말 중에 기억 남는 거 있어요?
근데 너무 속상하게도 남자분들은 그걸 모르던데요? <laughs>
<laughs> 나는 이렇게 잘 꾸미고 갔지만 남자친구는 조금 이렇게 무던하게 그냥 봤었나 보네요.
네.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려고 옷도 사고 머리도 염색했는데 못 알아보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그냥 제 만족인 것 같아요.
나도 왜냐면 좋아하니까 꾸미고 나가는 거잖아요.
네. 음, 맞아요.
그래서 여자분들은 원래 이 준비 시간이 더 길 때도 있고, 그러면 이렇게 연애를 하다가 오히려 나를 더 잘 알게 된 순간들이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
언제 좀 그랬어요?
그래서 저는 제가 좀 여성스러운 편이고 좀 예쁘게 꾸미는 걸 좋아해서 여성스러운 사람인가?
음.
라고 생각하다가도 연애만 시작하면 오히려 되게 주도적이고 리드하고 좀 더 희생하면서 약간 챙기는 스타일?
오.
남성미가 올라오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유진님이 분명히 어리신데 마음과 정신 연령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신 거죠.
네. 네. <laughs> 어, 그런가 봐요.
근데 제가 알기로는 스무 살부터 스물다섯 살 남자들이 그런 여성한테 더 끌려요.
음.
왜냐하면 아직 그러니까 뭐 남자분들이 <laughs> 정신 연령이 좀 미숙할 때여서 <laughs> 이렇게 뭐 잘 챙겨주거나 말할 때 조언해주거나 내가 고민 털어놨는데 여자친구가 막 우쭈쭈 해주면 <laughs> 그게 뭔가 약간 좋을 때가 있거든요.
네. <laughs> 아. 어, 어, 어. 네. 음. 그래서 저한테 그런 면을 많이 보여줬나 봐요. 그런 의지하려는 모습들?
음, 기대고 싶거나 그걸 아마 또 잘 받아주셨기 때문에 남자친구도 좋아하지 않았었을까, 이런 생각이 드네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 네.
저는 연애하면서는 모르는데 헤어지고 나서 저를 알아가는 것 같아요.
네. 음.
연애할 때는 오로지 내 감정을 그냥 다 쏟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내가 더 좋아하면 해주면 돼. 나 더 잘해주고 싶어.
음.
이런 마음이 큰데 연애가 끝나고 나서 언제 알게 되냐면 이제 사진을 다 지워야 되잖아요.
네. 음.
이거는 가정 중에 항상 마지막이잖아요.
네.
우리가 헤어졌다 그래도 사진을 다 지우는 거는 내가 집에 혼자 와서 침대에 누워서 이제 우리 헤어졌으니까 다 지우는 게 맞는 거야 하면서 지우는데 그때 같이 찍었던 모습들이 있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 음음. 네.
이거 좀 궁금해요. 유진님은 단독샷인데 전 남자친구가 찍어준 사진을 지운다.
네.
아니면 그래도 예쁘게 나온 내 모습이니까 <laughs> 누가 찍어준 게 뭐 중요해 남긴다.
어, 진짜 인생샷이다. 그런 거 한두 장은 사실 좀 남겨놔야 된다. 그것도 제 청춘의 일부기 때문에 그런 거 몇 개 냅두고 나머지는 다 지웁니다.
음. 저도 예전에는 그냥 다 지웠거든요.
네.
근데 어느 순간 내가 그냥 잘 나온 것 같은 사진 혼자서 판단하는 거지만 단독샷에 그냥 남겨놨던 것 같아요.
음, 추억이죠, 사실. <laughs>
왜냐면 그것도 나의 모습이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맞아요.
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찍어준 모습은 많지가 않거든요.
음, 맞아요.
부모님은 또 찍어주지만 우리가 나이 들면 부모님이 제 단독 사실 많이 안 찍잖아요. 어릴 때는 막 유치원 가면 찍어주고 막 놀러 가면 찍어줬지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, 제가 가장 큰 게 내 모습이 그 사진첩을 통해서 보이잖아요.
음, 음, 네.
웃고 있거나 아니면 뭐 즐거워하거나 살아보니까 연애할 때만 진짜 제대로 된 웃음이 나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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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우리가 항상 내 모습을 남기는 게 아닌데 사진으로 남아있는데 웃는 모습이다. 그건 그때뿐이다. <laughs> 지금 막 우리가 친구들이랑 재밌는 얘기해도 막 그런 웃음이 잘 안 나오거든요.
그런 것 같아요. 네. 그쵸, 그쵸.
그래서 조금 뭔가 마음 한구석은 <laughs> 약간 아련하지만 이런 얘기를 드렸던 거고. 그러면 유진님한테 궁금한 게 혹시 영화나 드라마 장면 중에서 이런 모습은 나한테 조금 더 기억에 남는다.
음. 그 제가 얼마 전에 청설이라고 이제 리메이크된 홍경 배우님이랑 노윤서 배우님 나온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 여자 주인공 분이 청각 장애인이셔가지고 남자 주인공이 그 여자의 마음을 온전히 이해하고 싶어서 귀마개를 끼고 거리를 걸어요.
음, 음,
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다 웃고 있고 막 노래 부르고 있는데 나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그런 괴리감을 느껴본다거나 뒤에서 차가 빵빵거려도 못 들으니까 이게 사고도 날 수 있는 항상 위험한 삶을 또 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렇게 단순히 사랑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인생까지 같이 느껴보려고 노력했던 모습이 어, 여자 대 남자 느낌보다 정말 사람 대 사람으로 사랑하고 있구나 이런 게 느껴져서 그 장면이 진짜 좋았어요.
음. 아마 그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의 마음을 알고 싶어서 똑같은 환경을 한번 경험해 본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.
음, 음,
제가 뭐 똑같이 해본 적은 없지만 분명히 어떤 마음이 통할 때가 있거든요.
음, 네,
저도 연애를 할 때 나도 모르게 여자친구의 어떤 행동을 따라할 때 있거든요.
네,
그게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었을 때 그 미러 효과라 그러나 그런 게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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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
비슷한 행동을 따라하거나 아니면 나도 모르게 그 말투를 따라하거나 이런 게 생기는 것처럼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럼 그 영화 보고 우셨어요? 안 우셨어요?
그 영화는 해피엔딩이어서 울지는 않았습니다. <laughs> 진짜 울컥했다, 감동받았다. 네,
제가 그러니까 이번에 리메이크한 영화를 보지 않고 대학교 다닐 때 원작을 봤거든요.
네, 네. 어, 네, 원작.
근데 여자친구가 울었었던 것 같아요.
어,
어떤 장면에서 운지는 이제 기억이 안 나지만 워낙 오래 지났잖아요.
네.
그때 되게 그 뭐랄까 풋풋하고 그 두 주인공의 사랑을 잘 표현했던 영화였어요.
음, 음, 맞아요.
아마 리메이크 되고도 제가 알기로는 그 영화가 좀 흥행을 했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뭐 관객분들이 보고 나서 좋은 감정을 느끼지 않았었을까.
네.
그럼 이색 질문 두 가지 하면서 마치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첫 번째는 연애 중에 연인의 SNS를 자주 살펴본다, 아니다.
어, 저는 좀 살펴보는 편인 것 같아요.
왜 그러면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?
일단 그 남자친구의 여사친들과 혹은 전 여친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을 좀 찾아보는 것 같아요.
음. 한번 확인하고 싶은 이런 마음의 심리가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냥, 그냥 궁금한 거.
근데 팔로우나 팔로잉이 다 있으니까 한번 볼 수 있는 거고.
네. 그쵸, 그쵸.
그러면 그걸 보고 나서 혹시 뭐 이게 물어본 적은 있어요? <laughs> 남자친구한테.
그럼요. 혹시 이 사람 뭐 전 여친이야? 아니면은 뭐 오빠를 좋아하는 사람이야?
음.
이런 식으로 물어보죠. 그럼 보통 다 아니라고. <laughs>
<laughs> 나의 촉은 그쪽으로 향해 가고 있지만 남자친구는 어 아니야.
그쵸, 그쵸. 안 믿어요. 거짓말 하지 말라고. <laughs> 솔직하게 말하라고.
남자친구분이 그래도 <laughs> 솔직하게 말을 하면 안 될 거라는 거를 알고 <laughs> 절대 안 된다고, <laughs> 절대 모른다고, 절대 모른다고 하지 않았을까.
<laughs> 아이, 맞아요. 아니라고. 맞아요.
저는 근데 이게 있어요. 연애 중에 여자친구의 에스엔에스를 들어가서 좋아요만 눌러요. 그러니까 댓글이나 이런 거 안 써요.
왜요?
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연애 중인데 댓글을 쓰는 것보다, 그러니까 저를 드러내는 걸 안 좋아했어요. 왜냐면 댓글을 남기면 이제 여자친구의 친구들이 어 남자친구를 알잖아요.
음, 음,
막 댓글 남기는데 뭐 하트도 넣어야 될 수도 있고 뭐 약간 그런 서로 연인일 때 쓰는 말투를 쓰는 거니까.
네. 음,
그래서 좋아요만 눌렀는데 그게 기억이 나요. 이거 근데 조금 이 여자의 촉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
제가 그러니까 방송을 하고 있었을 때 한번 이 방송 스튜디오를 찍어서 올렸어요.
네.
거기 댓글이 이제 여사친 친구들이 <laughs> 한 열 몇 개를 남겼어요.
어머, 어머. <laughs>
그러니까 방송 오랜만에 스튜디오 갔었을 때여서 막 이제 응원하는 댓글이나 이런 걸 막 남겼어요.
네. 음, 음, 음.
그래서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게 저는 알지만 근데 그 친구들도 막 좋아서 남겨준 거니까 놔뒀는데 여자친구가 마지막에 <laughs> 자기 댓글로 정리를 해버렸어.
음. 어떡해요?
여자친구가 그냥 뭐랄까 짧게 말을 남겼는데 그 말이 오히려 어 내가 이렇게 마음을 노심초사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.
음,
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앞에 댓글들 때문에 저는 막 고민이 되잖아. 이거 지울까 말까.
그쵸, 그쵸.
근데 여자친구가 마지막에 내가 오빠의 여자친구다라는 <laughs> 그런 메시지가 담겨진 말이 있잖아요.
멋있다. 네.
그래서 저도 기분이 좋았었던.
다행히 질투한다든지 막 차단하라고 하지 않으시고, 여지, 네.
<laughs> 댓글 빨리 다 지워 뭐 이랬으면 저도 아 큰일 났다.
그쵸, 그쵸. 되게 좋으신 분이었나 봐요.
우리가 에스엔에스로 사소한 뭔가 오해가 생기는 경우는 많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나의 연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른 면모를 볼 수 있거나 아니면 내가 알지 못한 이성에 대한 그런 것들도 보일 때가 있으니까.
음. <laughs> 맞아요.
그럼 마지막 질문. 우리가 오늘 사랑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사랑하는 사람과 보면 좋을 영화 하나 추천해주면서 마치면 딱 라디오 감성으로 마무리 짓는 것 같거든요.
네.
유진님이 하나 추천해 주실래요?
어, 저는 음악 영화인데요. 스타이즈 본이라고.
음, 유명하죠.
네. 그 영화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청설처럼 사람 대 사람으로 다가가는 느낌? 어, 외면이나 뭐 청각장애 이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스타이즈 본도 유명 가수랑 무명 가수랑 만나는 내용이니까 그런 외적인 거에 치중하지 않고 오직 정말 내면 마음 깊이 연결된 사랑을 하는 게 되게 인상 깊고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이 영화를 추천드립니다.
음.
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런 스토리가 있었을 때 내 마음에 더 와닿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 현실은 그런 사랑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더 적다고 느낄 때가 있거든요.
맞아요.
다만 영화라든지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 더 감정이입하게 되는 거는 순수하거나 아니면 내면의 깊이 아니면 어떤 무언가 내가 잊고 있었던 이 사랑에 대한 메시지를 주는 영화들이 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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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아마 유진님이 그래서 청설과 스타이즈 본을 뽑으신 게 아닐까.
<laughs> 맞아요.
저도 다시 한번 봐야겠네요.
네. <laughs>
그럼 구독자분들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유진님, 우리 한 시간 넘게 대화 나눴는데 어땠어요?
제가 연애 안 한 지 좀 됐는데 오랜만에 또 연애 얘기를 하니까 연애 세포도 올라오는 것 같고 제 자신에 대해서 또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서 다음 연애는 아주 잘할 수 있을 거란 <laughs> 자신감도 생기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음. <laughs> 오늘 그러면 제가 진짜 역할을 다 한 건 맞네요. 왜냐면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조금은 말랑말랑하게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
우리가 사랑을 할 때 느끼는 그 감정들이 분명히 마음속에 있지만 현생에 너무 바빠서 아니면 내가 더 중요한 일을 하다 보면 잊고 지낸단 말이에요.
네. 맞아요.
근데 유진님도 조금은 이게 깨어났을 거고 오늘 대화를 듣는 구독자분들도 유진님의 그 약간 아기자기한 경험과 이런 풋풋한 에피소드 때문에 분명 나도 저런 적 있었지라면서 공감하시지 않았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저는 고마웠던 게 사랑 이야기를 처음 만났었을 때 하기 쉽지 않거든요.
맞아요. <laughs> 네. 음. 맞아요. 음.
근데 유진님이 편안하게 차분한 목소리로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<laughs> 같이 대화하는 입장에서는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
그래서 오늘 또 소중한 대화 나눠주신 유진님에게 감사 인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클로징 멘트 하면서 마칠게요. 어떤 사랑은 오래 지나도 마음 한켠에 그대로 남아있어요. 그 사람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 사랑 속에 내가 그리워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. 좋아했던 마음은 애틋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해요. 하지만 사랑을 하고 성장한 나, 사랑할 때만 보이는 나, 지금 또 그 사랑은 진행 중입니다. 오늘 나눈 대화처럼 연애를 하다 보면 나다운 순간들을 잘 저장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나와 닮아 있다면 그것만으로 참 좋다는 생각을 했어요. 사랑 앞에서 조금은 망설이고 있다면 이번엔 꼭 당신다운 마음으로 이루어지길 바랄게요. 그 따뜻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유진님, 우리 방송 인스타와 이메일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?
방송 이외 인스타 사이사이피오디와 이메일 사이사이피오디 지메일 닷컴으로 소통해요. 좋아요와 구독은 우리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. 유튜브로도 많이 들어주세요.
팟빵과 유튜브 댓글로 방송 후기 남겨주세요. 긴 이야기는 메일로 기다릴게요. 다음 토크는 심리살롱 나는 지금 어른이 되는 중입니다. 로 찾아올게요. 우리 사이 더 가까워져요. 안녕!
안녕.